네, 안녕하십니까. 전은수 부대변인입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오늘 비서실장 주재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개인정보 보호, 국유재산 활용, 체육계 폭력 근절, 외국인 계절 근로자 인권 보호 등 최근 잇따라 드러난 사회적 문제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관련 비서관실에 지시했습니다. 먼저 강 비서실장은 쿠팡에서 약 삼천삼백칠십만 개 계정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안을 언급하며 이천이십일 년 이후 네 차례나 반복된 사고는 우리 사회 전체의 개인정보 보호 체계의 구조적 허점이 있음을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에이아이 전환으로 데이터가 기업 경쟁력의 핵심이 된 시대에 겉으로는 가장 엄격한 보호 조치를 내세우면서도 정작 실제 관리 체계는 뒷문이 열려있는 형국이라고 말하며 과기정통부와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근본적인 제도 보완, 현장 점검 체계 재정비, 기업 보안 역량 강화 지원책 등을 신속히 보고해 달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사실상 작동하지 않고 있는 현실은 대규모 유출 사고를 막는 데 한계가 있다며 기업의 책임이 명백한 경우 제도가 실효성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개선 방안을 검토하라고 주문했습니다. 다음으로 남산 케이블카 독점 수익입니다. 강 비서실장은 케데헌 인기로 관광객이 급증했음에도 남산 케이블카 서비스 품질에 대한 불만이 이어지고 있다며 이 문제의 뿌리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특혜성 사업 면허가 육십 년 넘게 유지된 구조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연간 수백억 매출을 보장하는 독점적 영업권을 누리면서도 국유재산 사용료가 시세에 맞게 부과되지 않는 것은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기재부, 국토부, 산림청이 협력해 전국 케이블카 운영 현황을 전수조사하고 면허 유효기간, 국유림 사용료,